베네치아 펜션에 가고 있는데 배내골을 지나가고 있어요. 저기 베네치아가 보여요. 쭉은 배내골. 이 다리를 건너면 보여요. 여기 위치가 엄청 좋네요. 족구장, 배드민턴장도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면 걱정 없이 운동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 베네치아 펜션에 도착했고 백십오 호실입니다. 여기는 이십이 평형이고 육 인까지 가능해요. 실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도착했는데 바로 옆에 이렇게 배내골이 있어요. 물도 엄청 깨끗하고 작년에 배내골에서 고기도 잡고 했는데 엄청 잘 잡히더라고요. 그때가 생각나네요. 여기 베네치아 펜션 같은 경우는 평상이 있고 평상을 대여할 수 있어요. 평상에서 먹을 수도 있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계곡에서 놀 수 있답니다. 그래서 연인들 가족 단위로 와서 많이 놀아요. 엄청 예쁘죠? 경치가 정말 좋고 공기도 맑답니다. 곧 성수기가 될 텐데 그때는 사람이 엄청 많겠죠? 이렇게 왼쪽에는 평상이 있고 오른쪽에는 객실이 있어요. 객실도 되게 많고 저희는 백십오 호실. 평수도 이십 평에서 육십 평까지 다양하고 원룸형이나 이십이 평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하나지만 그 이상은 화장실도 두 개예요. 돌방, 침대룸 이렇게 있어요. 또 베네치아 펜션 근처에는 오래된 커피숍이 있는데 그 앞에 스무 마리의 고양이들이 있어서 동물 좋아하는 분들은 정말 시간 보내기 좋고 간단하게 커피 한잔하기 좋을 것 같아요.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평상이 많죠? 얕은 곳에서는 아이들이 놀기 좋고 조금만 걸어 나오면 이렇게 펜션 바로 옆에 깊은 물도 있어요. 여기서는 어른들이 수영하기 좋네요. 폭포수도 있답니다. 물소리가 정말 좋아요. 도심을 벗어나 자연 속으로 온 느낌. 힐링되네요. 여기서 수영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어포기도 챙겨왔는데 시간이 된다면 물고기도 잡아보겠습니다. 정말 재밌어 보여요. 작년에 배내골 와서 놀기도 하고 어포기로 고기도 많이 잡았었는데 그때가 생각나네요. 작년 영상도 띄워드릴 테니 참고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식은 여덟 시고 석식은 여섯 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음식이 맛있어서 음식만 먹으러 오는 곳이기도 해요. 그만큼 음식에 정성을 들인 펜션입니다. 내일 아침에는 시골 한우 국밥을 먹을 예정이고 오늘 저녁 여섯 시에는 오리고기 플러스 삼겹살을 먹을 예정입니다. 삼백 그램 정도고 일 인에 삼만 삼천 원이에요. 엄청 맛있겠죠? 여기에 식당도 있어요. 조금만 걸어 나오면 또 얕은 계곡물이 있는데 여기는 잔잔해서 아이들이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계곡이 수심이 깊고 얕은 곳이 여러 개 있어서 마음 편하게 오랫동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요. 조금만 걸어가면 폭포도 있어요. 물소리가 정말 좋죠? 베네치아 펜션은 되게 오래되기도 했고 뭔가 리조트 느낌이 나요. 볼거리도 다양하고 먹거리도 다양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폭포 옆에는 노래방도 있습니다. 물고기 잡고 계시네요. 여기는 카페인데 노키즈 카페입니다. 이렇게 그늘막이 쳐져 있는 평상도 있어요. 카페 주차장이고 흔들그네도 있어요. 여기도 테이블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집밖으로 티비입니다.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은 베네치아에 있는 카페에 가고 있는데 베네치아 룸에서 조금만 걸어오면은 풍경을 구경하면서 걸어가면 바로 카페가 있어요. 여기 앞에는 고양이가 스무 마리나 있다고 합니다.
음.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더 좋겠죠? 가보겠습니다. 오호! 카페 앞에는 이렇게 고양이가 스무 마리나 되는데 이렇게 큰 고양이부터 작은 고양이까지 엄청 다양해요. 종도 다양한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있는 고양이도 보이고 놀고 있는 고양이도 보여요. 아, 안녕! 우와, 진짜 귀엽다. 얼굴이 주먹만 해요.
고양아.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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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엄청 귀엽죠? 저렇게 자고 있는 고양이도, 어, 강아지도 있어요.
강아지도 있네?
안녕! 멍멍이 안녕. 잘 자고 있네.
렉돌이야, 렉돌.
렉돌?
응.
어, 종 이름이요?
응.
렉돌이라고 합니다. 장미꽃 엄청 예쁘네요.
얘도 예뻐.
건물도 되게 예쁘고 경치를 보여드리면 짜잔! 어, 빨리 놀고 싶네요. 물고기를 잡고 있네요. 제법 잡히나 봐요. 아이들은 수영도 하고 여기는 수심이 적당해서 아이들도 놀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오월 중순인데 조금만 지나고 한 칠, 팔월이 되면은 사람들이 엄청 복잡거리겠죠. 그래도 그걸 수-, 수용할 수 있는 베네치아는 가 넓고 계곡이 커서 웬만하면 다 수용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여기에 고양이가 있었어요. 야옹! 카페 입구입니다. 토르첼로 카페에 도착했어요. 베네치아 펜션 안에 있는 토르첼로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밖에도 테이블 있어서 밖에서도 먹을 수 있고 오늘은 날이 좀 더워서 실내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맥주는 되게 초록초록하다.
응.
이렇게 차 종류도 있고 마실 게 종류가 다양합니다. 저희는 단호박 라떼 아이스, 딸기 라떼, 연유 라떼 아이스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음료뿐만 아니라 빵도 파는데요. 시나몬, 모카원, 모짜렐라 크림치즈, 팥빵, 찹쌀만두, 몽블랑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카페와 차별성을 말씀드리자면 신발 벗고 편안하게 들어가서 먹을 수 있어요. 테이블마다 여기 밑에 보면 귀여운 고양이가 있어요. 요즘에 동물 좋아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안성맞춤인 카페인 것 같아요. 마치 웨딩홀 같은 느낌도 나요. 정원 컨셉인 웨딩홀 친구가 거기서 결혼했는데 그런 느낌도 드네요. 그리고 밖에 나가면 이렇게 테이블이 여러 개 있는데요. 경치를 감상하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집에 가만히
네 가지를 주문했는데요. 딸기 라떼 아이스, 단호박 라떼 아이스, 단호박 라떼 아, 핫. 이거는 연유 라떼 아이스입니다. 오, 맛있다. 완전 맛있는데? <laughs>
맛있으신가요?
어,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달지 않고요.
연유 라떼. 싱그러운 느낌. 되게 감성적이에요. 이렇게 방마다 이런 컨셉들이 있어요. 신발을 벗고 올라와서 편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 옆에 계곡도 있어요. 계곡을 보면서 테이블에 앉아서 먹을 수도 있어요. 고고! 고기 잡고 있어요. 고기들은 왔다 갔다. 한 마리 만져주니까 샘나서 다 모여들고 있어요. 샘이 많은 고양이입니다. 귀엽네요. 단체 손님도 왔네요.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또 이렇게 연회장 있고 에이티비 이런 것도 탈 수 있어요. 엄청 예쁘죠? 동화 속에 온 느낌이에요. 여기는 백십오 호실, 평형은 이십이 평입니다. 화장실은 하나고요. 이십이 평 초과되면은 화장실이 두 개인 객실이 많습니다. 여기는 온돌룸이고 방이 두 개예요. 제법 널찍하고 육 인실입니다. 이렇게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어요. 포트기도 있고 전자레인지, 냉장고, 후라이팬도 있고 접시. 여기는 두 번째 객실인데 이것도 온돌룸이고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한옥 느낌 나기도 하네요. 에어컨이 있고 여기는 거실이에요. 이거는 화장실이에요. 이제 여섯 시가 돼서 저녁 먹으러 식당에 왔어요. 오리고기 삼겹살이 인기 메뉴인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맛있겠죠? 맛있기로 소문이 났다고 해요. 메뉴가 다양하고 저희는 인기 메뉴인 삼겹 플러스 오리 불고기 이 종 세트를 먹겠습니다. 일 인에 삼만 삼천 원이고 삼백 그램이에요. 된장 공기 포함입니다. 삼겹살 사 인분과 파절이, 오리 양념 불고기 나왔습니다. 이렇게 야채도 같이 얹어져 있네요. 일 인에 삼백 그램인데 이거 사 인용이에요. 짜잔, 와 대박. 엄청 맛있겠다. 이렇게 한상 차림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정말 맛있는 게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거 더덕 동동주가 맛있어요. 더덕 동동주가 엄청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습니다. 엄청 맛있겠죠? 소리가 엄청 좋아요. 지글지글. 와 대박. 엄청 맛있어 보이죠? 어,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와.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소리 봐. 반찬도 엄청 깔끔해 보이네요. 완벽한 식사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마늘도 같이 구워보겠습니다. 맛있기로 소문난 더덕 동동주. 색깔이 되게 무슨 색이라 해야 돼? 이걸 갈색깔? 갈색보다 좀 연한 색인데 어떤 맛인지 궁금합니다. 약간 더덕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모유 수유 중이라서 저는 약간만 맛을 보도록 할게요. 우와, 소리 대박이다. 와, 엄청 맛있겠다. 와, 대박. 맛있겠다. 와, 완전 에이에스엠알. 자연적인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에이에스엠알.
우리 가족을 위하여 위하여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한마디 해주세요.
더덕 향이 간을 전부 다 입에 넣은 기분.
<laughs> 어, 진해? 어, 안 그래도 아까 팔 때 더덕 향이 나더라고. 어.
이거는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고.
약 동동주네, 약 동동.
진하다. 진해.
음, 더덕이 많이 들어가 있나 보다.
자꾸 땡기는데?
<laughs> 술 취하는 거야, 이거?
자꾸 땡기는데 이거. 오늘 밤에 큰일 났는데 이거.
<laughs>
오늘 밤에 어디 갖고?
어, 김치. 또 쌈 싸 먹으면 죽여주죠.
쫀득해.
어, 오겹살처럼 뭔가, 어,
응? 응? 되게 쫀득쫀득해 고기가. 육즙이 굉장히 쫀득해.
육즙도 많고 쫀득쫀득한 고기 식감입니다.
근데 맛있다. 이, 이, 이 소리 일어나야 돼.
와, 소리 끝내주는데? 김치도 묵은지인데 엄청 맛있어요. 묵은지랑 생김치가 있는데 묵은지가 맛있네요.
물소리에,
고기도 두툼한 편이고 오겹살처럼 쫀득쫀득한 식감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고기 부분입니다. 양파도 같이 굽고 있어요. 마늘이랑.
계곡의 물소리에, 삼겹살에 하는 소리에, 이거 무릉도원이 따로 없어요.
<laughs> 그치. 어,
네, 알았어요.
엄청 좋네. 이게 힐링이죠.
삼겹살이 너무 맛있어요.
와, 여기 식당 사람들 꽉 찼네요. 그새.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자리가 꽉 찼어요. 식당도 되게 넓은 편이고 깨끗하네요. 식당은 먹는 곳이기 때문에 청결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만족해요. 김치도 두 종류가 있어요. 생김치랑 묵은지가 있는데 묵은지가 더 맛있네요. 김치도 국산 고춧가루를 사용하고 여기서 직접 김치를 담근다고 합니다. 완전 맛있어서 리필해 먹었어요. 이제 오리고기를 구울 거예요. 여기는 삼겹살이랑 오리고기가 인기 메뉴입니다.
양이 제법 많죠? 사 인입니다. 아까 돼지고기랑 오리고기 일 인에 삼백 그램. 삼겹살을 먹고 이렇게 오리고기를 먹어요. 삼겹살도 양이 푸짐해서 벌써 배가 불러요. 오리고기가 거의 다 익어가고 있어요.
편하게 딱 먹고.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맛있게 보이네요. 이렇게 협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엄청 맛있는데? 윤기가 잘잘. 이게 인기 메뉴라고 하는데 진짜 인기 메뉴인 이유를 알겠네요. 고기 삼겹살도 되게 두툼하고 비계랑 살코기가 적절하게 분배되어 있고 쫀득거리는 식감이었어요. 오리고기도 살짝 매콤한데 그걸 약간 느끼한 것을 잡아줘서 술술 넘어가고 엄청 맛있어요. 쫄깃쫄깃. 동생도 엄청 맛있다고 합니다. 부모님도요. 더덕 동동주 맛있다고 동생은 지금 다섯 잔째 먹고 있어요. <laughs> 더덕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나 봐요. 향이 엄청 짙어요. 여섯 잔째예요. <laughs> 이러다가 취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얼굴 빨개졌어요. <laughs> 이거는 계피나무인데 벌레들이 계피나무를 싫어한다고 해요. 그래서 소파 위에 이렇게 얹어져 있네요. 오리고기 다 먹고 이제 밥 두 공기 볶아 먹으려고요. 오리고기는 볶음밥이 별미이죠. 배불러도 볶음밥을 꼭 먹어야 해요. 된장찌개예요. 이렇게 호박이랑 두부도 넉넉하게 들어있어요. 김가루도 넣고 볶음밥은 셀프예요. 이렇게 호박이랑 두부 가득합니다.
저는
어떤 맛이야?
완, 완전 시골 된장 맛.
청국장 맛? 어, 완전 시골 된장 맛이라고 합니다. 어, 약간 청국장 맛이기도 하네요.
음, 음. 어릴 때 엄마가 해주던 그런, 그런 맛이네.
어, 어른들 되게 좋아하겠다. 야채도 듬뿍 들어있어요. 재료를, 재료를 아끼지 않는 것 같아요.
콩이, 콩이 씹히네.
또 많이 들어있고 건강식. 이제 볶음밥도 완성됐어요. 먹어보겠습니다. 먹고. <laughs> 뜨겁지? 맛있어? 간 됐어? 간이 딱 됐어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꼭 드셔보세요. 그럼 저는 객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밥 먹고 나니까 이렇게 해가 지고 조명이 켜져 있네요. 이것도 되게 은은하게 느낌 좋고 운치 있어요. 밤에 이렇게 걸으면 선선하고 바람이 살에 닿는 느낌이 참 좋네요. 날씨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춥지도 않고 선선한 날씨. 밤에 보는 풍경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더덕 동동주가 어떤 맛일까 궁금했는데 인기 주류라고 해서 먹어봤답니다. 부모님도 동생도 엄청 맛있다고 해요. 더덕 향이 엄청 짙고 뭔가 건강해지는 맛이랄까?
향이 정말 좋아요. 저는 모유 수유 중이라서 맛만 봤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왼쪽에 평상이 있어요. 여기서 평상 대여를 해서 계곡에서 놀면 먹기도 편하고 이렇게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술 먹고 가셨네요. 옆에 계곡 흐르는 물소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물소리 들으면서 먹으면 완전 맛없는 음식도 엄청 맛있게 느껴질 것 같아요. 밤에 보는 느낌은 이 정도. 여기서 아까 낮에 보니까 수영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수심이 꽤 깊은 편이에요, 여기는. 얕은 곳도 많답니다. 베네치아 펜션은 단순한 일반 펜션이 아니라 약간 리조트에 와서 노는 느낌이에요. 일반 펜션 생각하고 오신다면 이렇게 감탄할 것 같아요. 왜냐면 부지가 일반 펜션에 비해서 넓고 카페나 연회장, 족구장, 식당 이런 걸 두루두루 다 갖추고 있어서 여기서도 할 게 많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좌측에 있는 계곡, 깨끗한 물이 흐르고 계곡이 넓고 해서 가족 단위로 와서 아이들은 얕은 물에서, 어른은 깊은 물에서 수영하고 놀기 딱 좋아요. 그게 큰 장점 같아요. 아까 낮에 보니까 포기나 그런 물고기 장비로 물고기를 잡고 있더라고요. 제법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이제 밥도 먹었고 객실로 이동! 푹 자고 여덟 시 조식 시작돼서 걸어가고 있어요. 식당이에요. 날씨가 엄청 좋고 상쾌하네요. 계곡 소리도 들려요. 계곡 물소리가 좋네요. 이렇게 풀도 엄청 많고 공기가 맑아서인지 엄청 상쾌해요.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물 색깔 엄청 예뻐요. 아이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어요.
땀이 근데 수민이 말린다.
물 색깔 되게 맑아요. 식당에 도착했어요. 조식으로는 시골 한우국밥을 먹을 예정이고 이렇게 밑반찬이 나와요. 깍두기, 김치, 양파, 고추, 쌈장. 이렇게 요 김치가 맛있더라고요. 시골 한우국밥 나왔어요. 양이 제법 많아요. 무랑 콩나물, 야채도 듬뿍 들어있어요. 푸짐한 시골 한우국밥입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뜨끈뜨끈하지?
국물이 시원해.
어, 그래. 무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봐. 고기도 되게 많네. 전날에 더덕 동동주를 먹었는데 짱 국밥으로 되게 깔끔하고 맛있네요. 시원한 시골 한우 국밥 여러분들도 드셔보세요. 일 인에 만 이천 원입니다. 고기도 푸짐하고 큼직하게 썬 편이에요. 어제 석식으로 먹은 삼겹살 오리고기랑 지금 조식으로 먹고 있는 시골 한우 국밥 너무 맛있어서 식사를 하러도 많은 사람들이 오신다고 합니다.
완전 맛있다.
고기도 엄청 연해. 여러분들도 드셔보세요. 음, 진짜 시원하네.
밥이랑 같이 먹어줘. 콩나물이 들어가서 엄청 시원해.
음, 되게 야채가 많아.
그러니까.
파랑, 무랑, 고기랑 양파랑.
푸짐해.
그리고 김치도 고춧가루가 국산이고 직접 여기서 담근다고 합니다. 보통 아침을 잘 안 먹는데 정말 맛있어서 뚝딱했네요. 소리만 들어도 엄청 시원한 기운이 느껴지네요. 엄청 멋있죠? 아침에 보는 배내골입니다. 여기는 잔잔한 수심이네요. 아이들은 여기서 놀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마치 선녀가 나올 것 같아요. 어제 보니까 물고기가 좀 보이더라고요. 우리 먹거리가 되게 다양한데 닭도리탕, 백수, 비빔밥, 도토리묵, 동동주 해서 어제 더덕 동동주를 먹었고요. 향이 엄청 짙고 맛있더라고요. 회의실도 많고 족구장, 배드민턴장 이런 축구하거나 운동할 수 있는 장이 많기 때문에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도 오셔서 마음껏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gasps> 애들 수영해요. 대박. 여기는 수영해도 되는 수심이네요.
아, 이거, 이거 폭포 좋아.
이제 배내골 계곡에 가서 물에 발을 좀 담그고 어포기 이렇게 챙겨왔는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간만에 어포기입니다.
오.
챙겨왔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빵도 챙겨왔어요. 떡밥, 건빵. 안에 떡밥을 넣어서 반죽을 던지면 짜잔. 아빠가 설치하러 가고 있어요. 이번에는 여기에 떡밥을 넣을게요. 건빵이랑 떡밥이에요. 이것도 던질게요. 이번에 던지면 돼서.
물이 아직은 별로 안 차갑대요. 주말인데도 아직 비수기라서 되게 한적해서 참 좋네요. 그래도 수영하는 아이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떡밥을 완성시키고 여기 어포기에 넣어요. 넣고 이제 떡밥 냄새를 맡아야 되니까 여기에도 조금 붙여주면 되거든요. 근데 오늘 고기가 잡힐지 모르겠어요. 물 엄청 차갑진 않은데? <laughs> 과연 고기가 들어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눈으로 볼 때는 고기가 안 보여요. 어제는 몇 마리 봤는데 지금은 어디로 이동했는지 고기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발 좀 다시 담글까? 시원해요. 엄청 보기만 해도 평화롭네요. 힐링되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여러분들. 비수기 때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성수기에는 사람이 너무 붐비고 정신없는데 지금 오월, 유월에 이렇게 오면은 사람도 거의 없고 이렇게 한적해서 편안히 쉬다가 갈 수 있어요. 그런 장점들이 많은 베네치아 펜션입니다. 그리고 길 찾기도 되게 쉽고 금방 보이더라고요. 메인 베네치아 관광판이 커서 또 한눈에 잘 들어오고 잘 보여요. 온도가 딱 좋아. 바람이 불어서 하늘하늘 풀이 춤추네요.
와, 물 진짜 깨끗하다. 대박. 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 거기 오늘 잘 안 보이네.
나는 이상하게 바다 고기 그걸 잡으려면 무서워.
응. 그치, 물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근데 그 조그만 요만하잖아.
그래도 물은
그 발로 그냥 밟아주니까.
아이들도 고기 잡고 있어요. 여러분, 한적하니 너무 좋지 않나요? 아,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장소입니다. 최적의 장소 추천 추천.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흐르는 물이고 아직은 고기가 없고 장마 이렇게 많이 오고 나서 흘렀을 때 고기가 쓸려 내려올 것 같아요. 지금 아무리 봐도 고기가 없어요. 있어도 막 한 마리 정도 이렇게 보였어요. 던져보겠습니다. 있어? 없어? <laughs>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직은 고기가 없네요. 떡밥이랑 건빵 이렇게 넣어서 하면 고기 많을 때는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고기가 있는 그 시기가 아닌 만큼 고기가 안 들어가네요. 다음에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둘, 셋. 어포기에는 과연 있을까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고기가 육안으로 봐도 안 보이고 없어요, 없어요. 장마 끝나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할게요. 다음엔 얼마나 더 많은 물고기가 들어올런지 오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래도 고기보다는 이렇게 자연을 감상하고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것만으로도 큰 힐링이었습니다. 우리 아기도 맨날 엄마 품에 있었는데 벌써 하루가 지났는데 벌써 보고 싶네요. 그래도 이렇게 가족과 좋은 시간을 가지고 저만의 힐링 시간도 가질 수 있어서 좋은 날이었습니다.
여기가
고기가 없지. 다음에 다시 와야겠다. 쓰레기는 정리.
건빵 먹을래?
건빵은 남았어. 아, 먹으면 안 돼. 쓰레기는 정리해서 들고 갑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잘 놀다가 갑니다. 베네치아 펜션에서 밥도 맛있게 먹고 또 배내골 계곡에서도 놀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 참 좋은 곳이었어요. 여름에 또 기회가 된다면 꼭 가고 싶은 펜션입니다. 여러분들도 비수기 또는 성수기에 한번 가보시, 가보시면 만족할 것 같아요. 비수기는 비수기대로 사람이 없고 한적해서 놀기 편하고 정말 좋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뿅!